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나라는 고령사회로 지금 추세라면 이 년 뒤에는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는데요. 노인이 많아지는 만큼 이와 관련한 문제도 늘고 있습니다. 노인 요양기관의 종사자와 이용자를 대상으로 노인학대 예방교육이 열리는 곳 찾아봤는데요. 현장 소리와 강의를 진행한 대구 남부 노인보호 전문기관 조형식 사회복지사 이야기 들어봅니다.
우리 어르신들께서 부당한 대우를 당한다든가 속상한 일이 있고 그럴 때는 저기 중간에 전화번호 있잖아요. 이거 하나만 외워놔도 오늘 교육을 잘 들으신 거예요. 아셨죠? 어디에 전화한다고요? 맞아요. 우리 노인대학이나 청별로 다 저 번호가 다 적혀져 있죠.
오늘 강의는 노인학대 예방과 신고 의무에 관한 교육이 강의 주제였는데요. 어, 노인학대에 대해서 알아보고 이제 사례를 통해서 이런 행동이 노인학대가 될 수 있음을 기억하고 또 노인학대 의심이나 목격할 경우 신고하고 노인학대 신고 의무자로서 생활 속에서 실천하자는 내용의 수업을 진행하였었습니다. 어, 일단은 교육에 참여하신 학생분들과 선생님들 모두 교육에 조금 관심을 받고 적극적으로 강의를 수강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신고 의무자분들이신 종사자분들이 어, 업무와 연관성이 높아서 더욱 집중하는 모습이 인상 깊었었습니다. 현재 노인학대 같은 경우는 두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어, 이는 발생 공간과 형태에 따라서 나누어지는데 이천이십일 년에 노인학대 현황 보고서가 발간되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은 현재 가정 내 학대가 팔십팔 퍼센트로 가장 많이 나타났고 그 중에서는 정서적 학대가 사십삼 퍼센트의 비율로 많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신체적 학대랑 방임학대의 유형 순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노인학대 같은 경우는 여러 유형이 좀 동시다발적으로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중복학대로 발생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역시 가정에서 노인학대가 가장 많이 일어나네요.
네, 그렇다 보니 신고하기가 더 어려운데요. 노인학대 예방교육을 들은 분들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김정수입니다. 노인 학대하면 이제 일오칠칠 일삼팔구로 전화해라 하는 그 말씀을 들었습니다. 예, 이제 전화를 하라 이 말이지.
맞습니다.
예, 그래 이제 뭐 아무도 학대하는 사람 없습니다. 얼마나 착한지 선생님들이.
나는 이점질입니다. 구십일곱입니다. 키가 조금 약간 가버려서 그냥 벌로 듣지. 가게 한 양반이 와서 너무너무 착하게 잘했지. 잘해서 정말로 배울 점이 많았습니다.
사회복지사 장성화입니다. 어르신들과 함께 이런 교육을 듣게 되어서 뜻깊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사회복지사라서 신고 의무자가 당연한 일이지만 그 전담 공무원이라든지 일일구 구급대원 또 신고 의무자라는 사실을 알게 됐고요. 노인 학대 부분에 신체적, 정신적, 경제적 학대가 겹쳐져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제 강사님께서 학대 사례를 설명을 해주셔서 사례 관리가 어떻게 진행되었는지 알게 되어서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유월 십오일 노인학대 예방의 날이지만은 평소에도 어르신들께 공경하고 존중하는 그러한 이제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신고 의무자가 신고 의무를 위반하면 노인복지법 제육십일 조의 이 항에 따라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또 요인, 노인 요양시설은 분기별로 노인학대 예방교육의 의무도 있는데요. 강의가 열린 요양시설의 정혜명 원장의 이야기입니다.
제가 십 년 넘게 요양기관을 운영하다 보니 다양한 노인학대 사례들을 접하게 되는데 경제적인 이유로 어르신의 연금을 편취하거나 통장관리 핑계를 대고 자녀가 돈 관리를 하다 보니 정작 어르신들이 필요할 때는 본인의 의사대로 사용 못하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이런 경우도 경제적인 노인학대에 해당되기 때문에 청취자분들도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기관은 생활 습관 속에서 노인학대 예방을 위해 신경을 많이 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저귀 케어 시 밤에도 파티션을 설치한다든가 모든 일상 속에서 어르신들의 의사를 항상 먼저 여쭈어보고 도와드리려고 애를 쓰고 직원들 교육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종사자들이 노력하고 있지만 마음이 많이 아플 때도 있습니다. 어떤 기관에서는 치매 환자에게 팔이 물리고 할퀴고 뭐 이런 일들이 일수라서 직원들이 가죽 소재로 만들어진 긴 장갑을 끼고 기저귀 케어를 한다는 얘기도 들었고요. 어르신이 집에서 일상생활을 하다가 넘어지면 그럴 수도 있지 뭐라고 하지만 요양원에서 넘어지면 노인 학대이고 방임으로 몰고 가는 일이 있다 보니 그럴 때는 많이 속이 상합니다. 보호자분들께서도 저희를 믿어주시면 좋겠고요. 오늘은 노인학대 예방의 날입니다. 노인학대 예방하고 해결하는 것은 고령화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달린 것 같습니다. 우리 모두 어르신들을 존경하고 사랑합시다.
네, 서유리 리포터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아침의 광장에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